소름 돋았어.
왜 이렇게 잘해?
眼花缭乱了，姊妹们。
역시 K그룹이다.
국물이 이만큼이 약간 이런 느낌? 도장을 찍은 거죠. 저희가 잘했다. 우리 잘한다고. <laughs>
인정。あんなに激しく踊ってるのに声も安定して出ていたので、
ライブ会場に来てるような。
气场配得上，然后也足够吸引观众去看他们。
太厉害了！哦，와, 너무 멋있다.
진짜 멋있다. 잘했어.
나도 똑같이 생각해.
19년도.
네네네.
너무 잘했어요.
너무 잘했어요.
노란색 바지는 지금 정말 잘해.
매력이 갔어.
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하고.
왜 이렇게 다 잘해요? <laughs> 와, 미쳤나봐.
그리고 없습니다. 없습니다.
뭐지?
예상을 못했어요.
왜지?
너무 잘했는데.
진짜 이해가 안 돼요.